이거.
브이로그. 네, 우리는 지금 협재 해수욕장을 가고 있습니다. 가다 보면 찐빵집이 있는데요. 거기를 꼭 들려서 찐빵을 먹어야 됩니다. 안 먹으면 정말 안 돼요. 그러면서 막 하는 거야. 그럼 윤유이가 나와서 제가 바로 찐빵을 지금 사왔습니다. 와, 찐빵 생각보다 맛이 없네요. 이런 젠장.
제가 언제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 그렇게 하는 거라고. 이놈 지집애가 진짜. 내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우.
목사님 되게 이상한 사람 만드네.
너?
와, 이쁘다. 하얀색.
너? 드? 드?
아, 짱.
드? 드? 드. 아, 여기 해변에서 치킨 시켜 먹으면 맛있는데.
아,
BHC.
우리 갈 흑돼지집 벽. 흑돼지.
이것이
여기가 어디지? 애월인가?
아니야.
애월 부근이야? 어디 부근이야?
아니야, 제주시 한림.
어, 한림까지 왔구나.
한림, 한림.
이제 금방 제주시하고는 가깝잖아, 한림.
야, 근데 아직도 이렇게 주차할 데가 없냐?
와, 사람들 수영해, 심지어.
와, 뭐 여긴
아니야, 지금 한창 따뜻할 때지.
더울 때지.
지금 몇 도냐면
아이스크림 먹자.
27도야. 아, 30도.
협재 해수욕장입니다. 협재입니다.
아, 여기 만두 맛있는데. 아. 만두, 만두, 됐어. 그만, 그만, 그만두.
<laughs> 목사님도 바뀌시는 것 같은데요?
아, 미안해. 아니, 브이로그 버전으로.
음, 고마워.
브이로그 버전으로.
목사님 바뀌시는 것
이 찬조하는 사람들 내가 아이스크림 하나 살게.
<laughs>
이 목소리 찬조. 이 목소리가 좋더라고. 중요하더라고.
목소리가 중요하지.
아, 저 목소리 그거 브이로그 잘할 것 같아요.
음, 진짜.
브이로그.
저희가 지금 협재해수욕장에 도착했어요.
구독자가 1만 명이 되면 알바 시켜줄게.
저희는 이제 칼국수 먹을 건데요. <laughs> 목사님 당황하셨어.
당황스러운데. 알바는 못해 안 되겠는데.
돈 못 받겠다, 인형아.
응.
어떡하냐. 돈은 못 받겠어. 야, 씨, 아직까지 이렇게 다들 안 가고 뭐 하는 거야? 6시에 폐장인데.
다 수영을 하고 봅니다.
오, 이렇게 찾을 데가 없어? 장난 아닌데?
저는 지금 자리를 찾지 못해서 두 바퀴째 돌고 있어요.
대박이다.
1시간 반 바퀴를.
오.
너무너무 차댈 때가 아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우, 때마침 다른 차가 넣었어요.
끌리면 타라 스타. 넌 스타가 아니야.
여기요, 왼쪽 목사님.
오케이.
We got the place.
뭐라고? 아, 여기 We got the place는 또 뭐냐.
오, 여기 좀 넓다.
저기도 있다.
어, 맞네요. 네.
There are a lot of spots
어, 저 앞에 있다.
to parking.
빨리빨리 가자.
Yay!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그렇지. 그런 거야.
맞아요. 우리 아버지가 그러죠.
그런 거야. 그런 거야.
계속, 계속 있네.
계속 앞자리로 가자.
와, 완전 후진하는 거 진짜 어려워.
어이, 깜짝아.
졸려서.
우리 차 안에는 동물이 한 명 탔어요.
아, 찍지 마세요, 진짜.
동물.
동물 아니에요.
가끔 가다가
작가예요.
잠깐.
하품을 합니다.
아,
자, 먼저 내리세요. 하차.
네, 감사합니다.
하차하세요.
야, 진짜 좋다.
아,
수영도 뭐야? 다 뭐하잖아.
이게 빨라서 안 보이네.
그래, 알아? 몰라. 여기 없어.
엄마! 전화!
박성희 목사님, 가위 한 번만 받아주세요.
어딨어?
아, 뜨거워.
해변 쪽으로 가고 있는데?
와, 멋있다.
어디 있어 다? 해녀동산? 일단 해변 쪽으로 와봐. 어. 어? 우리는 왼쪽인데.
와, 저거 너무 멋있다.
발 너무 부드러워.
와,
이거, 이거지, 이거.
와, 모래 좋다. 와, 정말 물 깨끗하다. 뭐, 난 깨끗한데? 응.
어.
어디로 가?
목사님 지금 오시고 계세요.
아, 와, 진짜 좋다. 난 제주도 와도 이런 데는 처음 와봤어.
음.
그냥 차로만 지나다녔지, 뭐.
어, 좋다.
너무 좋지?
촉감놀이.
해수욕장을 구두 신고 왔어.
지난번에 여기 와가지고 바나나 보트 탔거든.
아, 진짜요?
아, 와, 저거, 저런 거.
어, 저거.
잘 안 무서워요, 이거?
재밌겠다. 얼마야?
한 사람당 2만원.
한 사람에 2만 원씩?
안 타봤어? 저는? 나는 안 타봤어.
뒤집어져.
은채는 여기 처음 오는 거지?
네.
어때?
여기 진짜 물은 진짜 깨끗한데
뒤집어져.
<laughs>
와, 코로나 무서운데요? 너무너무 무서워요, 코로나.
야외는 괜찮잖아.
어, 저기 고래가 나타났다.
마스크 쓰고,
아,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거야?
마스크 쓰면 뭐, 다이소.
와, 물에서도 마스크를.
조금만 했는데.
물에서도 마스크 써야 될걸? 법적으로?
써야 돼요. 그래서 방수 마스크도 따로 있어요.
어. 아,
요즘에 이름 보고
낭만, 하트 그리고 은채.
아니, 은채가 여기 너무, 여기 이형 이상하잖아, 괜히야.
네.
여기다 하트 넣어줘, 내 앞에다가.
아, 그늘로 가자. 너무 뜨겁다.
좀 이상해요.
여기 좋지? 어때?
여기요?
어.
좋아요. 물이 너무 깨끗해요.
여기 처음 와봤어?
네, 여긴 처음 와봤어요.
협재 해수욕장?
네.
한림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지 몰랐네.
사람 엄청 많네요.
그냥 지나가면 이제 이렇게 해수욕장이 좋겠네. 카페도 많고 음식점도 많습니다. 바나나 보트는 2만원. 2만원이면 탈 수 있어요.
어? 진짜? 왜?
담임 목사님이 오자고 하신 거 아니에요?
와, 물 정말 깨끗해. 바나나 보트 탈 수도 있어. 2만원이면 된대.
네, 저희 바다 수영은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물에 빠질 옷이 아니어가지고.
Right now?
빠질 시간도 없어. 우리 또 가야 되는데.
Right now?
어디 가요?
옷을 갖고 와야 돼요.
또 집에 가야지. 교회 가야지.
한번 나중에 다시 오면은 빠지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그나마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한마디 해.
시원한.
어때? 여기 좋아?
네, 너무 좋아요. 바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
영혼이 없는데?
<laughs>
어떻게 바다 색깔이 이런 색이 나올 수가 있지?
영혼이 제주세관함께에 있는데?
민영이 목소리가 이게 녹음되는 순간에 우리 교회 방송이 되는 거야.
오늘도 새가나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그냥
환영합니다.
바다를 찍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다 다 찍었어.
근데 바다에 사람만 가득.
뭐 떨어질 게 없는데?
목사님 너무 덥습니다.
와, 멋있다.
너무 덥습니다.
패션이 죽여준다.
그쵸?
어.
아,
더워? 물에 한번 갔다 와.
네.
신발 닦고 와.
저 안 데리고 갈 것 같은데요, 물에 가면.
아니, 여기만 발바닥만 젖고 오면 되지.
아, 그럴까요?
그러면 한결 나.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신발.
신발 주인 접니다.
와, 은채가 글씨를 썼습니다. 와, 잘 나왔다.
근처 바위는 사랑합니다. 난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을.
시원한 아이스크림 먹고 가자.
<laughs>
시원한 아이스크림 먹고 가자. 여기 오는 사람이 많다. 여기가 제일 많아. 근데 사람이 많은 데서 노는 게 챙겨놨는데 안 챙겼어 다? 아니 오늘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챙겼냐?
갑작스럽게 급조된 일정입니다.
가자 가자. 갈까요? 갈까요?
아니, 이거를 일로 옮겨주면 이걸 일로. 누나 카톡 올렸다고 왔는데?
아, 바다 진짜 예쁘다. 어떻게 색깔이 저렇게.
응. 바다 색깔이 진짜 좋다.
지킴이 같은데 지금? 바다 지킴이 아저씨인 것 같은데.
어디요?
결국 똑같아.